그 여성 간부의 패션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패션인데요. 김경희가 그 간부를 할 당시에는 항상 김정일
음, 귀여워. 통통한 거 좀 봐. 진짜 부드럽다. 보들보들보들보들. 어, 등이 딱 보기에는 무슨 나무같이, 나무 같은 색깔인데 엄청 보들보들하네요. 아이고, 에코, 에코, 에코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음, 아까 슈프 좀 먹었는데, 오, 배가 엄청 통통해졌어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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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my God. 아직 베이비라서 엄청 활발하네요. 음, 야, 거기 있어. 거기 있어. 거기 있어. 초점 안 맞잖아, 가까이. 낼름낼름. 낼름낼름. 야, 야. 못생겼는데 너무 이쁘다. 응? 못생겼는데 귀엽다. 야, 야, 그만 올라와. 야, 얘 좀 잡아라. 배 진짜 통통해. 얘 좀 잡아라. 내 어깨 위로 올라갔다. 으아, 넣어야겠다, 넣어야겠다. 아, 얘 꼬리가 너무 귀여워요. 얘가 리키에너스 모로, 모로인데 얘네들은 어, gecko 애들이 꼬리 잘리면, 네, 뭐 크레 애들은 꼬리가 잘리면 안 자라고, 네, 레게 애들은, 음, 레게 애들은 좀 안 이쁘게 자라고, 음. 근데 요 리키 애들은 꼬리 잘리면, 네, 그대로 다시 나온대요. 음. 네, 이고, 이고, 이고. 와우. 야야야. <laughs> 엄청 활발하네요. 음, 꼬리가 너무 귀여워요. 네, 꼬리가 꼭 무슨 잘렸다가 다시 자란 애들 꼬리처럼 생겼죠. 네. 얘가 발색이 제대로 올라오면 핑크, 핑크랑 화이트색이 나온대요. 그래서 지금도 살짝 아주 연하게 핑크색이 살짝 무늬가 나오는데 보일라나 모르겠네요. 어, 이제 안 보이는 것 같다. 어, 좀 전까지 보였는데. 음, 네. 분무 좀 해놓고 좀 기다리면 약간 핑크빛으로 레터럴 옆구리에는 핑크빛 줄무늬처럼 나오고 이제 등 쪽에는 약간 핑크색 점처럼 나오거든요, 얘가. 근데 아직은 육 그램 베이비라서 자라면서 점점 발색이, 네, 점점 예쁘게 올라올 거예요.
네. 너 사육장에 들어가자. 음, 사육장에 들어가자. 얘네가 자라면 조금 무거워지면서 조금 둔해질, 둔해지던데 아직 새끼라 네, 엄청 활발하네요. 배 좀 보세요. 오, 귀여워. 야, 야, 야. 배가 너무 토실토실해. 진짜 부드러워요. 음, 생긴 거랑 다르게 거칠 것 같이 나무처럼 생긴 아이들인데 굉장히 이제 크레보다 보들보들한 느낌이네요. 자, 이제 들어가. 이제 들어가자. 이제 들어가자. 나오지 말고. 놔, 놔. 내 발을 내려놓렴. 내 발을 노렴. 노렴. 음, 꼬리 진짜 귀엽다. 노렴, 노렴. 네, 여기서 음, 네, 리키 영상은 마칠게요.